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오늘은 2024년도 과방위 예산 심사 파행의 책임은 전적으로 민주당에 있고 민주당은 국가 R&D 예산에 대해 말할 자격이 없다는 내용으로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윤두현 의원님과 오늘 참석하지는 못하셨지만 우리 국민의힘 과방위 예결 소위 의원들 이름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재원이 사실상 전무했던 1966년 박정희 대통령이 미국 존슨 대통령의 도움을 받아 키스트를 설립하고 1973년 16개의 출연연이 대덕밸리에 조성되면서 대한민국의 R&D의 역사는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 정부는 국가 R&D 활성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가 R&D는 수많은 연구 성과를 토대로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을 이끄는 원동력 역할을 해왔고 R&D 예산은 2008년 10조에서 2019년 20조, 2023년 기준으로 31조로 규모 면에서는 세계 5위를 기록할 정도로 양적인 면에서 팽창하여 왔습니다. 그러나 2008년 10조에서 20조까지 증가하는 데 11년이 걸렸던 R&D 예산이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구조개혁 없이 10조 이상 가파르게 성장하면서 무분별하게 양적 확대에만 치중한 결과 예산 낭비가 그동안 꾸준히 지적되어 왔고 2019년 기준으로 R&D 투자 대비 특허 건수는 OECD 37개국 중 11위에 머무는 등 효율적인 면에서도 의문이 지적되어 왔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급격한 소득 주도 성장 정책으로 주 52시간제 그리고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등 연구 현장에 이러한 소득 주도 성장이 무리하게 도입되어 연구 현장을 황폐화시켰고 결국 연구 성과인 소위 R&D 3대 지표인 특허, 논문, 기술 이전 등의 성과도 오히려 퇴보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특허 등록의 경우 2017년 5,647건에서 2022년 4,598건으로 무려 18.5%가 출연연 25개 기관 기준으로 하락하였고, 기술 이전 역시 2017년 2,147건에서 2022년 2,006건으로 6.6% 하락하는 등 문재인 정부의 무리한 정책이 R&D의 질적 저하를 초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국회 과방위 예산 심사 소위위원으로서 근본 심사 과정에서 민주당이 자행한 정쟁적 심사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민주당은 예산심의 첫날부터 마지막까지 민주당 과방위원들의 행태는 의석수를 무기 삼아 국민 혈세까지 볼모로 잡으려는 파렴치한 민낯을 드러냈습니다. 그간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던 R&D 비효율과 낭비를 과감히 걷어내고 세계 최고 수준의 R&D, 세계 최고 연구기관과의 전략적 글로벌 협력, 이를 통해 미래인재를 육성하고자 한 윤석열 정부의 핵심 R&D 사업 예산에 대해 민주당 과방위원들은 합리적 근거도 제시하지 못한 채 묻지마식 칼질을 예고했고, 심지어 방통위의 경우 기관 운영 필수 예산인 기본 경비까지 삭감을 언급하며 심사 첫날부터 정쟁으로 몰고 갔습니다. 소위와 소소위를 거치면서 최근 지적되고 있는 연구 현장의 다양한 목소리를 충분히 반영하여 집단 연구 지원, 개인 기초 연구, 우수 학생, 국가 장학금 지원, 디지털 혁신 거점 조성 사업, 차세대 네트워크 산업기술 개발 등 총 4,839원을 증액하기로 하는 등 의견에 접근해 왔습니다.
그렇지만 다음 날 오전 10시 민주당 국회 과방위 예결소위 위원들은 단순히 증감액 규모가 적다는 이유로 30분 만에 돌연 회의를 정회하고 6시간을 기다리게 만든 것도 모자라서 예정된 오후 3시 반을 넘어 3시 50분에 나타나 증액 2조 원, 감액 1조 1천억 원이라는 역대 과방위 예산심사에서는 볼 수 없었던 막장 수정안을 제출해서 회의장을 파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정부 여당과 단 한 차례 협의도 없이 만든 날림 수정안을 두고 의석수로 밀어붙이면서 정부 측에 당장 수용 여부를 밝히라는 비상식적이고도 도넘은 행태를 거침없이 자행했습니다.
결국 민주당은 철저하게 정략적으로 접근해서 정쟁 예산 심의만 몰두하며 대통령이 내일의 대한민국을 위해 강조한 글로벌 협력 R&D 예산은 무조건 삭감했고, 이동관 방통위원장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방통위와 방심위의 기본 경비마저 큰 폭으로 삭감했습니다. 특히 정보통신 분야 글로벌 협력 사업 13개 가운데 10개는 이미 전 정부에서도 추진했던 사업이고, 심지어 정보통신방송표준 개발 지원 사업의 경우 1997년에 시작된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과방위 예결소위 위원들은 심사기간 내내 자료 탐만 하면서 정부 측에 설명 기회까지 제대로 주지 않으면서 단순히 글로벌 사업이라는 명칭이 붙었다는 이유로 삭감을 감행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의 경우에도 결국 업무 추진비, 운영비 등 기본 경비 삭감까지 단독 의결하면서 방통위원장 탄핵 시도도 모자라서 아예 방통위의 손발을 묶어버리려는 정쟁 예산 심의 행태의 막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울러 정액에 대해서도 정부 동의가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사업이 어떠한 기준으로 정액됐는지 산출 내역도 제대로 협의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의결했습니다. 분명히 절차 위반으로 무효입니다. 민주당 과방위원들은 민생을 도외시한 막장 수정안을 민생 예산 이름으로 포장하면서 자화자찬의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소위 심사 기간 내내 비상식적인 태도로 일관하면서 끝내 단독 의결까지 강행한 민주당의 예산 심의 행태를 보면서 과연 민주당이 처음부터 여야 합의로 국민을 위한 제대로 된 예산안을 의결할 의지가 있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선도형 과학기술로의 전환이라는 담대한 도전을 통해 혁신 연구와 인재 육성을 위한 과방위 예산 심사에 찬물을 끼얹고 과거와 같이 구태의연한 심사로 파행을 막게 한 책임은 민주당에 있다는 점을 분명히 강조합니다. 아울러 국민의힘 국회 과방위원들은 그동안 지적되어 왔던 R&D 예산 낭비와 비효율을 과감히 걷어내고 first mover로의 전환과 혁신을 이루어내고 미래 가치를 만들고 이를 위해 헌신하는 과학기술 인재들이 제대로 된 대우를 받기 위한 2024년도 R&D 예산 편성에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천명합니다. 2023년 11월 17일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국민의힘 예결소위 위원 일동 김병욱, 김영식, 윤두현, 홍석준. 차렷 경례.